나오는 새우야, 새우. 우와, 새우 봐라, 새우. 야야야, 야야야, 떡밥은 먹지마. 이거는 떡밥은 먹으면 안돼. 나는 이렇게 새우 섞어주거든. 얘들 먹는 거 안 볼래? 엄청 잘 먹어. 요렇게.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섞어주니까 새우가 못 도망가더라고. 그래서 섞어주는 거야. 얘들 먹는 거 안 볼래? 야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이러면 제대로 나올래나? 싸우지 마, 맛있게 먹어. 그리고 너희가 알을 낳는지 안 낳는지 보자. 오! 하나. 야, 이거 좀 너무한 거 아이가? 아, 그냥 놔둬가지고. 휴대폰을. 이게 백봉오골계 알이야. 알 되게 작지? 얘들은 알을 많이 안 낳아. 1년에 한 50개? 한 100개? 3일에 한 번 놓거든. 맛있어? 야, 사료통 안에는 들어가지 마. 밖에 먹으라고 내가 요렇게 해놨잖아. 꼭꼭이 절로 가. 절로 가서 먹었자. 진짜 잘 먹어. 이거 봐봐. 꼭꼭이 절로 가서 먹어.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아, 진짜. 야, 어쩔 수 없다. <laughs> 야, 절로 가. 이틀 만에 먹는 오골계 알. 야, 절로 가. 잡아먹는다.
아, 진짜 달다. 야, 얘들이 내 닭장 분위기 한번 보여줄까? 이거 봐봐. 이거 보면 나는 이거 자연 방사해서 그냥 키우거든. 이거 편백나무야. 요 얘들이 여기 나무 위에 올라가서 막 자고 그래. 이거 봐봐. 어.